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육십일 회차 청춘은 일 년 세월은 동작그만, 로또 본전은 온본전 돌려받고 보너스 받는 회차 천백육십일 회차 청춘을 일 년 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천백육십일 회차 오늘 시간은 십이수 완박 시간입니다. 지난 회차에 천백육십 회차에 자 골든벨 판때기는 그대로 내 몸에 자석에 땡긴다 생각하면서 제가 십이수 중에 십삼 번 자 교체를 하고 십팔 번을 교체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에서는 십팔 번, 사십오 번 두 수를 교체를 하고 나머지 십 수는 그대로 갑니다. 그래서 지난 밀고 땡기기 히어로스에 십삼 번을 하나 잡았네요. 밀고 땡기기에서도 십삼 번을 교체를 하고 이번 십이 수 완박에는 십팔 번, 사십오 번을 잡았기 때문에 내려오겠습니다. 근데 재출연할 수 있으면은 재출연하면 폭망이지요. 자, 그런 거를 감수를 하고 가야 됩니다. 또 아니면 뭐기 때문에 혹시나 역시나 될 수 있지만은 자, 다 데리고 가기는 너무 벅찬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변형을 왜 고집불통을 부리느냐, 좀 판때기를 확 뜯어 고치지. 골든벨 판때기는 제가 삼 등 이상 잡을 때 판때기 틀을 확 바꾼다고 여러분들 약속을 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천백육십일 회차 골든벨 판때기 한번 보시죠. 천백육십일 회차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십이수 완박 삼십삼 번 이육 이사 일공 일팔 사삼 일칠 사이 일육 사오 일사로 갔는데 지난 천백육십 회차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천백육십 회차 당첨벌이 칠 번 십삼 십팔 삼육 삼구 사오 십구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십팔 번을 하나 맞췄기 때문에 십팔 번을 자 내려오겠습니다. 십팔 번을 자 십팔 번 고생했다. 좀 더가웃에 가서 좀 쉬기 바란다 이러면서 십팔 번을 교체를 하고 십팔 번을 교체를 하고 사십오 번도 적중을 시키니까 사십오 번 니도 조금 쉬어야 되겠다. 자, 본구석에 가서 관람해라 이러면서 사십오 번도 한번 빼봅시다. 사십오 번도 한번 빼보고, 자, 사십오 번 빼주고 삼십삼 번 이 번 육 번 이사 일공 사삼 일칠 사이 일육 일사로서 그대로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팔 번 자리에 십팔 번 자리에 이십칠 번이 한번 들어가 보죠. 이십칠 번이 들어가는데 칠 것이 십칠, 이칠 끝수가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지난 육십 회차 칠 번이 나왔기 때문에 칠 번 한번 길을 붙여서 칠 번은 계속적으로 나오기 힘드니까 이 자를 붙이고 일 자를 붙여가 갑니다. 십육, 사십오 번 자리에 자, 한 수만 빼자 싶어서 사십사 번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사십사 번. 자, 사끝 이사 일사 사사 사끝이 세 개입니다. 그래서 포지션을 보면은 삼십삼 번, 이 번, 육 번, 이사, 일공, 이칠, 사삼, 일칠, 사이, 일육, 사사, 일사. 사십 번대가 사십삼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주름이 빨래줄입니다. 그래서 십이수 완박 골든벨 판때기는 자, 완성이 된 것 같네요. 여러분 칠판 단디 한번 보십시오. 자, 칠판 단디 보시고 십이수 완박 일 번 십 좋고, 자, 이 번 좋고, 자, 그래서 사십 번대가 삼수를 차고 갑니다. 여러분, 열 배의 승리의 법칙에 준해서 팔수, 십이수 밀고 땡기기, 총정리, 찍빵, 대빵, 호빵, 몰빵, 반자동, 자동 열 개로서 열 배의 법칙으로서 끌어당긴다. 로또 일 등을 끌어당겨 봅시다. 그래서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의 삶을 위해서 꾸준함과 끈기 열정으로서 전략적으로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천백육십일 회차에는 십이수 완박에서 가볍게 가자, 너무 많다, 자, 몸 좀 사리자, 이래서 여러분들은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게임 딱 가져왔습니다. 다섯 게임을 한번 공유 들어갑니다. 천백육십일 회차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하는 첫 번째 한 게임 이육일칠이사이칠사삼, 두 번째 한 게임, 세 번째 한 게임 맞습니다. 네 번째 한 게임, 다섯 번째 한 게임. 다시 갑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러분, 제가 조합을 해서 한 게임씩 이래가지고 다섯 게임을 분리시켜 가지고 방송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 여기서 간단하지요. 자, 나는 뒤에 번호 여섯 번째 번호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여섯 번째 주름이 쫙 빼내가지고 중복 안 되는 번호를 잡아가지고 밀고 나가고, 자, 중간 부분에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중간 부분에만 싹 빼내가지고 또 멤버 교체를 해가지고 한번 밀고 나가 보십시오. 그래서 천백육십일 회차에는 제가 소스를 조금 제공하겠습니다. 칠판을 좀 이따 다시 한번 보시고 몰빵 자 번호를 상당히 유의 깊게 현미경으로 들여다보십시오. 저는 이번 회차에 천백육십일 회차에서 몰빵에서 뭔가 하면 일낸다 생각하면서 몰빵에 기대가 큽니다. 몰빵 유사품주의 경고 발령합니다. 그래서 유사품의 주의를 제가 상기시키기 위해서, 자, 몰빵에서 성적이 좀 나오면 유사품이 주춤한데 몰빵에서 성적이 안 나오면 유사품이 많이 출몰을 합니다. 그래서 유사품 정리를 한다 생각하면서 몰빵을 정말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천백육십일 회차 십이수 한바 방송을 끝내면서 내일은 십이수 밀고 땡기기 히어로수 기대해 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비였습니다.